가수 지원이 씨의 무대 이어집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지원이!
남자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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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예? 남자답게, 남자답게. 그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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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본 순간 첫눈에 첫눈에 반했다는 그 말 한동안 나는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아침은 아침은 알리는 전화기 소리에 깨어나 깨어나 소화기를 통해 사랑해 하는 너에게 뜨거운 나만 막지 못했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야, 지원이!
지원이 지원이
아! 지원이! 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디 가세요?
아, 물 한 모금 조금 마시자고.
아, 물 한 모금. 예.
예, 남자답게 하다가 정말 와.
아우, 아주 남자다웠습니다.
<laughs> 남자답게 남자다웠다니요.
예. 네. 네.
우리 아름다운 우리 지원이 씨한테 다시 한번 인사
예. 예. 아. 네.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숨 괜찮으세요?
네.
어, 네, 괜찮아요.
아, 예, 예, 예.
숨 돌리시고, 숨 돌리시고, 천천히.
네.
네.
어, 우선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진짜 한 걸음에 달려왔고요.
네.
오늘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습니다.
음. 어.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역시 에너지가 뭐, 예.
아. 아니 정말 지원이 씨는 정말 아니 다리 보면은 너무 섹시하고 네?
네. 네. 아니.
아 이런 칭찬을 되게 부끄러워하는데 사실이잖아요, 그쵸?
아니, 사실은 우리, 아니, 왜냐면 시그니처가 우리 섹시함이기 때문에.
사실이잖아요. 네.
아니, 저는 알고 있어요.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운동을 좋아해요. 네.
예, 얼마나 하세요?
어, 그냥 틈만 나면 해요.
아,
<laughs>
근데 맞아요.
그 스케줄 바쁜데도.
네. 아니, 바빠도 우리가 삼시세끼 밥 먹듯이
예. 야.
와.
운동도 끼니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숨 쉬는 거 이상으로 더 많이 하는 게 아무래도 <laughs> 운동이 아닌가.
야. 야.
그래서 더 무대에다가 이렇게 또
네.
네.
준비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그런데 제가 무대에서 퍼포먼스를 또 많이 하기 때문에
네. 네.
네.
이렇게 좀 많이 역동적으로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기가 좀 솔직히 힘들잖아요.
네. 어, 그쵸.
힘들죠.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예, 예.
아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거니까 앞으로 지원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laughs> 사랑해 주세요.
네. 어. 아유. 아유, 그럼요. 뭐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고 계시고 그렇게 바쁜데도 운동을 하시는 그런 열정 때문에 그 원동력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우,
맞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조금 이렇게 타고났다라는 말을 들으면은 조금 서운할 만도 하고 화날 만도 한데 정말 이렇게 노력하신다니까 할 말이 <laughs> 없어요.
음. 예. 억울하지 그러면.
어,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아,
근데
네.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소식을 또 갖고 오셨잖아요.
음.
좋은 소식.
따끈따끈한 신곡이 또 네,
네, 맞습니다.
야.
소개해 주세요.
어, 이번 신곡 제목은요, 자기야 화이팅입니다.
음.
아, 자기야 화이팅!
어.
네, 제가 이 신곡 나오고 나서
야. 네.
네.
지역 축제는 지금 처음인데요.
어, 어.
아, 그럼 이번이 처음.
어, 네, 그래서 네, 춘, 춘천에서
야, 여기서. 야.
네.
자기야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고 싶어요.
아, 같이.
와!
네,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어.
그럼 우리 관객분들이 화이팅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연습 안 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지원 씨 그렇게 하잖아요.
저는 춘천을 믿어요. 응.
바로 그러면 음악 들어가는 게 어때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제가 자기야 하면 화이팅 해주셔야 돼요. 소리 안 나오면 엔지야. <laughs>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예.
계속해서 지원이 씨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기야!
아!
자기야 화이팅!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내가 여기에 있어요. 벌떡 일어나서 크게 한번 소리 질러.
아싸 아싸 간다 간다 달려간다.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어디 좀 불러주세요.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 아싸 아싸 간다 간다 달려간다.
한 바퀴 둘러봐 이제 허니, 한번 보여줘봐 그래
혼나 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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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내서
홈런 한번
쳐봐요. 내가 항상 곁에서 사랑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당신 자기야 화이팅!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어디 좀 불러주세요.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 간다 간다 달려간다.
한 바퀴 둘러봐 이제 허니, 한번 보여줘봐 그래
혼나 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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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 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화이팅! 여보 당신 사랑해요. 자기야 화이팅! 자기야 자기할 수 있어. 내가 곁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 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one two three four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신곡 어때요? 제목이 뭐라고요? 이야, 진짜 똑똑해 똑똑해. 와, 오늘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우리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막국수 닭갈비 냄새가 진동을 해가지고 공연 내내 지금 이 냄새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많이 드셨어요? 많이 드셨어요? 그래요. 맛있는 것도 드시고 좋은 가수들도 보고 이런 날이 좋은 날이 아니면 무슨 날이 좋은 날이겠어. 그쵸? 근데 왜 이렇게 박수 소리가 적어요? <laughs> 일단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저쪽도 안녕하세요. 이야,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여기도 이렇게 꼭꼭 조심, 어, 조심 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곡만 남았는데요. 지원이 노래를 더 할까 아니면 여러분들과 같이 호응 소통을 좀 할까 하다가 뭐, 뭐 있겠어요. 여러분들과 한바탕 놀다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지. 그쵸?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릴 수 있는 메들리 한 곡 띄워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늘 최고의 행복을 가지고 최고의 에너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baby. Oh, yeah, yeah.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제가 누구죠? 지원이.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누구라고요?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다 같이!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리.
호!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예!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위해서 사랑을 하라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를 줘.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다 같이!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 들려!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 함성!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너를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을 할수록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감사합니다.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우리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 화이팅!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저 세월이 그리워 행복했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넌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감사합니다. 지원이었습니다. 그윽한 저음의 힐링 보이스.